세 가락이 뒤집어.
어머 또 그래. 아까도 그러더니. <laughs> 아니 어, 오늘
아니 근데 우리 우리 자체가 실질적으로는 개개 우리가 도도해가지고 백도 같은 누가 생겼냐고.
응. 그러니까 처음에는 백도가 나와서 말을 못 썼잖아요.
썼지 우리 말을 못 썼는데
한 발짝도 안 못 나갔지 말을 안 놓지도 못했지.
응.
우리 하나도 안 건너갔지.
그러니까.
근데 거기서 우연찮게 말이 무섭게 백돌 또 온단 말이야. 그게 말이 되냐고.
응. 그러니까. 에 이해가 가?
그건 있을 수가 없어.
안 가지. 그거는 진짜 세상에 이런 일이 나와야 돼 진짜.
그건 어디 나 어디 나가서도 세상에 이런 일 나올 만한 거야.
누가 믿어? 누가 믿어?
예.
응.
왜 그게 어떻게 그 된다는 게 쉽지가 않아.
진짜 그건 1%밖에 안, 1, 1%도 안 되는 거야. 그, 그런 그런 확률
0.1%도 안 돼.
그러니까.
0.001%도 안 돼.
0.1%도 안 되는 거야, 따지보면.
아니 처음에 이게 결승전이니까 내가 얘기하는데 일단 백도가 나와서 출발을 못 했잖아요.
그러니까, 그래. 그래서 우리 출발 못했잖아.
근데 다른 팀은 출발을 했잖아요.
두 개 다 나갔지. 거의 다 나갔지.
출발했어. 거의 다 나갔지, 그 사람이.
한 70,
어.
80번 나갔지.
80%까지 나갔지.
어, 나갔지. 근데 우리는 도가 나왔지.
나갔는데, 자, 우리는 도가 나왔어.
어.
그 사람이 또 그걸 또 보니까, 그 다음에 이제 또, 또, 또 우리가 또 업어 또
우리가 또 도 나왔어.
업었잖아.
나왔어.
도에서 업었지.
또 업었어. 그 사람은, 그 사람은 이제 하나를, 하나를 이미 났고, 하나만 가지고 거래가 있었는데, 우리가 도를 두 개 하는 바람에 조금 조금씩 업, 업, 조금 지나가다가 우리가 백도가 또 됐잖아.
업고 났는데? 그렇지. 업었지. 어.
난 거지.
그러니까 우리 딱 난 거잖아.
난 거지. 그래서 우리가 1등을 한 거예요.
1등 한 거야.
이게, 이게 말이 되냐고, 내 얘기는.
0. 0.0001%에 우리가 들어간 거야.
어.
그 로또보다 돈이 더 기가 막힌 거랬어.
네 명이 운이 좋았어요.
진짜 로또 1등보다 하기 힘든 거야, 이거.
어. 합이 맞았어.
로또 우리가 백날 해봐 소용없어.
그러니까 우리는 도만 나오고 나온 거예요.
아, 봐. 여전번에, 여전번에 로또 맡은 사람으로 가지고 그 사람이 자기 돈으로 3억 날리고선
진짜, 진짜 어떻게.
어.
3등 두 번 나고 전부 다 꽝이야.
어. 어.
그래서 그 사람이 1회부터 다 가지고 있더라고.
어마.
아, 그걸 싹 모아, 모았어. 그걸 봤어요.
모아서 놨는데 그 PD 가서 왔는데 처음에 산 거서부터 시작했는데
응.
딱 세 번 나왔대, 3등이.
아,
그리고서부터 이제 안 되는 거야. 안 한다는 거야.
아, 세상에.
응? 그런 식인데 우리는 그거보다 더 기가 막힌 걸 했어, 여기서.
오늘, 오늘, 오늘.
오늘, 이 시, 요, 요 전 시간에.
이게 말이 되냐고?
말이 안 되는 시간인데.
어, 마- 말이 돼? 안 되지?
로, 로또보다 더 확률이 높은 거야, 이게.
어.
1등보다.
아니, 우리는 도도만 나오고, 도로 나왔어. 그러니까, 도만 나온 숫자야, 우린 도.
오.
어, 도.
백도 세 번, 도 두 번.
응.
다섯 번, 합의 다섯 번 만에 난 거야.
진짜? 그러니까, 처음에 우리가 땡도 나와서 출발 못했어.
백도.
그러고 나서 도 나왔어.
처음에 백도, 도 한 번, 도 또 한 번, 백도, 또, 그 다음에
응. 응. 그래서 업었어.
또, 또.
도.
어.
그래서 난 거지.
어. 그러니까 설명이 내 얘기가 백도가 나와서 출발 못했어. 도 나왔어. 그래서 또 도가 또 나왔어.
업었어.
업었어. 그래서 띠 또 나왔어.
백도 나왔어.
백도 나왔지.
어.
그래서 나갔어, 이제. <laughs>
그 다음에 도 나와서 끝났지.
그지?
이게, 그게,
도 나와서 끝났지.
이게 말이 돼?
이게 웃기는 거지.
어. 왜냐면 이것도 1, 1등을 가리는 와중이었는데.
말이 안 되는 거야. 그것도 말이 안 되는 거야.
그죠? 이? 야.